4월 19일 현주와 개구리.
엄마, 엄마, 이리 좀 와보셔요. 올챙이들한테서 조그만 다리가 생겼어요.
현주가 소리를 질렀어요.
빨리 자라는구나. 잡아왔던 연못으로 곧 돌려보내야겠다.
엄마가 말하였어요.
왜요?
개구리들이 집안에서 펄쩍거리고 뛰어다니게 해서는 안 돼. 개구리들도 연못에 살면서 마음껏 헤엄치는 걸 좋아한단다.
엄마가 조용히 설명을 해주었어요. 새끼 개구리들을 연못으로 데려다 주기로 약속한 날이 되었어요. 엄마가 목욕탕에서 놀라 소리를 질렀어요.
현주야, 네가 개구리 두 마리를 목욕탕 안에 넣었니?
죄송해요, 엄마. 엄마를 놀라게 할 생각은 아니었어요. 세 마리만은 집에 두고 싶었어요.
세 마리? 두 마리밖에 없는데.
현주는 엄마와 함께 온 집안을 찾아보았지만 개구리 한 마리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때 현주가 창밖을 내다보다가
엄마, 저기 저기, 개구리가!
하고 외쳤어요. 자동차가 길을 건너는 개구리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중이었어요. 현주는 그만 눈을 감아버렸습니다. 그리고 흐느껴 울며 말하였어요.
내가 개구리들을 놓아주었더라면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거야.
괜찮다, 현주야. 내가 한번 나가보마.
엄마는 자동차가 지나간 다음 거리로 달려나갔습니다. 엄마는 상처 입은 개구리를 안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현주는 눈물을 흘리며 말하였어요.
개구리들을 모두 연못으로 데려다 줘요. 엄마 말이 옳았어요. 개구리들은 연못이 더 행복할 거예요.